자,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서버 thread 마무리 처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서버 thread에 while문이 끝나게 되면, 즉 run method에서 이 while문이 끝나게 됐을 때 무조건 실행해 줘야 되는 것이 있어요. 바로 벡터에 들어있는 thread가 종료되었으므로 그것을 벡터에서 빼내 주어야 돼요. 말 그대로 서버 thread에서 리무브를 하는 거죠. 그리고 자기를 이렇게 빼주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들어왔던 서버 소켓을 close 해주시면 되고 이 부분 또한 try catch가 필요하므로 try catch 구문을 활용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서버 입장에서도 이 while문이 끝났을 때 자연스럽게 서버가, 즉 이 서버가 종료될 수 있도록 close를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것도 똑같이 try catch문이 필요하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이 잘 동작하는지, 서로 동작 잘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. 서버를 동작해주기 위한 main method를 만들고 그 안에 new server port 넣어주고 클라이언트 부분 그대로 가져오셔서 클라이언트 부분에 넣어주시고요. 대신에 이 import 부분 지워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append 부분을 이벤트가 처리될 때마다 찍히도록 했는데 그 부분을 지워주시고 이벤트가 발생하면 서버를 경유해서 서버에서 모든 모든 클라이언트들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형식으로 만들도록 할게요. 이제 서버를 켜고 그 안에 클라이언트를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. 세 개를 키도록 할게요. 이제 값이 잘 넘어가는지, 자, 모든 데이터의 값이 넘어가고 있는 게 보이시죠? 이렇게 end-to-end 통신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.